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일단 갈게요.
열어, 열려.
네.
갑시다. 우리 1팀 오른쪽이라
오, 레이저.
이 사람들이 후딱 녹여요. 놔. 짤. 건막. 벌법 지나 건막. 안 들어왔다. 다음. 기절로 됐네.
야, 내
업적 없는 분, 저 알아서 따라오세요.
양아치 새끼 아니야.
진짜 고마워. 아, 나 너무 가난해, 이거. 큰일 났어.
양아치 아니야 이거.
너무 가난해, 요즘에 어떡하냐, 나. 아, 진짜 가난하다.
아이,
아, 지갑을 안 들고 다녀. 카드로 내버렸는데. 잘 가.
그러면 되잖아. 아,
어, 빠잉. 잘 가.
들어와.
조심 들어가. 아.
어, 뭐야. 어, 나 아닌가?
아, 얘가 이거 빠르다, 원래?
다음 난가? 아, 나다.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아.
아이,
시간이 안 간다고?
2초짜리 건박 쓰레기 이거. 아,
다 원래 발표도
건박이 낚였다.
아이, 카드 재미라고.
저번이랑 똑같이 피너님 <laughs> 타겟팅 되고, 나 타겟팅 된 것 같은데.
건박에 낚였어.
나 이제 한국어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자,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바로 얘가 바로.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여기 가망이 없으니 열어 얼른 가서.
아, 또.
<clears throat> 열어. 다음에 그냥 후우님을 내 인도해야겠다.
어, 야, 신아. 나 지갑 있어.
<laughs> 뭐야.
야, 여기 있었어, 여기, 여기. 야, 고맙다, 그래도. 진짜 고맙다. 아, 신났다. 지갑 사기.
사용할 수 없습니다.
양심 아니야, 이거? <laughs>
저번 주에도 본 것 같은데. 데자뷰인가?
어, 고마워, 야. 아이. 야, 고맙다.
와! 와! 싸늘하다.
뭐하는 거야?
야, 이거 뭐야?
감사해요.
뭐야? 그냥 뭐, 통신이야?
와씨, 갔다가 죽을 뻔.
아, 너랑 패디 풀려, 일단. 저리 가.
나 내일
나도 2달 뒤로
야,
근데 2년 전에
동맹 열렸어요.
아, 그거 난 저녁 한 개. 저녁 말칠 때 샀거든. 2년 샀어. 한 3달? 3달 남았어, 3달. 나 이번 주에.
오늘 비는 포지션이 6시인가? 세라? 내가 하면 되겠고. 이거 저희 고정 안 구해요. 그냥 11임으로 진행해요.
야, 끝나고 나 불러, 끝나고.
서드의 마이크가 보통 나만 크게 들리네?
어? 나 안 들려?
아니, 크게 들린다고.
아, 크게 들려.
내가 줄였어. 갑시다.
그냥 바로 갈게요.
몰라.
비공패 버스 태우기.
아니, 아이 뭐야? 아, 여기 있구나. 미안, 미안, 안 물어봤다. 여기 저, 세네 남아, 세네.
민가 좀 쳐주세요. 아, 나 죽어. 죽었네.
고고, 바로.
공당에서 찍혔다. <coughs> 아, 방해 시간 찍어주자.
몇 분 남았을까요?
어트랙션 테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한 판 할수 있어. 아, 현금 안 가져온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안 가져온 게 없어. 아, 이거 가방에 없어가지고.
혹시 주변에 아니다. 그냥 갑시다.
아, 핸드폰 여기 뒤집어야
저는 준비 다 됐어요.
빠르게 깨고 넘어갑시다.
나 설정.
고고. 나 천천히 들어갈게.
바로 갈게요. 1, 2, 내려찍기, 올려배기, 하고.
무기가 손상되었습니다.
십자,
머리사.
지르기,
끝났는데.
팀이 바뀐 건가요?
경기보호,
아, 맞다. 죄송해요. 아까 잘못 옮겨놨네.
파매기 12시요.
이게 폰은 내 이게 폰.
네, 파멸이 들어갔어요. 뒷검기 6시, 12시 쪽으로 빠져요.
그럼.
아, 6시.
마지막 킹 되니까.
우회전이요.
컷. 황졸 딜컷.
1, 2, 내려찍기.
잡아.
고고래.
올려배기.
잡았어.
랜덤 패턴 고무화.
<clears throat> 이거 끝나고 이동. 아, 줄이 안 생겼네. 이동.
아,
왼쪽.
해체 준비.
됐어. 이제 어디 갈까?
회전 조심.
자, 바로 시작합시다.
우회전이요.
아, 안 돼?
경기보.
검기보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되잖아.
4, 3, 2, 1.
뭐지?
얼꽃.
보은이, 이거.
좋아, 잘하고 있어.
이거 어그름쿠다. 뭉크 쓰면 안 돼요.
말 안
어, 나 죽었다. 아이씨.
오.
아, 이렇게야?
손. 아, 맞다. 나 얼꽃 써야 되지? <laughs> 습관적으로.
이거 말해준 건데.
권사하던 것처럼 했다.
차가 있네.
우회전이요.
다들
화면이 12시요.
<clears throat> 황졸 30.
화면이 들어갔어요.
컷. 컷 해라.
검기보호.
몇 퍼야?
1, 2, 내려찍기.
어? 잡아, 잡아.
올려배기.
잡았어.
랜덤 패턴 고무화. 건막 썼어요.
끝나고 이동.
건막 그냥 특수 패턴 때 써.
1, 2.
어.
잠깐, 저 지금 화면 멈췄어요.
안 그래도 그럴라 그랬는데 누가 얼꽃을 안 쓰더라고.
저 지금 화면 멈췄어요. 됐다. 됐다.
뒷검기라 살았다. 아우.
1층.
죄송합니다, 이거. 아우, 화면 멈춰가지고.
5, 4, 3, 2,
건막. 아이고, 건막 쿨이었다.
얼꽃.
다 됐어요.
받았어요.
검기보호요.
오케이.
이거 다음에 뒷검기 나와요.
방 갈아요.
12시 쪽으로 뺄게요.
5회전이요. 1, 2, 레어 찍기. 올려배기. 화면이 2시요. 2시 되나? 아, 10시, 10시요, 10시. 2시.
기절.
아이고.
사망했습니다.
화면기가 안 되네.
아, 아파. 화면이 2시가 너무 애매해.
2시 될 것 같, 저거 되잖아, 거리가.
10시로 하자 그래가지고 안 되는 줄 알아서.
그런 거는 장판 깔렸을 때 바로 말해야 돼. 소환사처럼 이동기 애매하면은 늦어.
호미가 마이크가 안 되는 것 같으니까 내가 할게.
어, 채팅 말고, 채팅 말고. 결국 마이크로는 소드가 얘기했잖아. 크니까. 채팅을 바로바로 보긴 힘드니까 사람들이.
나도 할 때 봐가지고 갈 때쯤에.
장판 좀 2시 쪽으로 깔지 마요.
바로 갈게요.
그럼 마이크 안 돼?
1, 2, 내려찍기,
천천히 해야겠다.
올려배기, 랜덤 패턴, 구모아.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1, 2, 찌르기, 검기보호, 화면기 2시요, 2시.
홍수 24퍼, 20퍼,
화면이 들어갔어요.
30퍼, 10퍼. 딜컷, 황솔 딜컷.
5퍼, 1퍼.
5회전 나와요.
잡았어.
잡았어.
1, 2, 내려찍기,
이동.
올려배기, 랜덤 패턴 나와요.
그래요.
구모와 건망 썼어요.
음악 쓰고.
쓸게 나도 그냥.
그냥 써.
1, 2, 찌르기, 5회전 나와요.
4, 3, 2, 얼꽃.
검기보호,
아! 아, 겹쳤구나.
둘, 올려배기, 올려배기, 랜덤 패턴,
아, 너는 그 갈리는 것 때문에 어렵겠구나.
둘,
치카야 왜 여기 있니?
5회전.
5회전이요.
홍쫄 50,
3회기 12시요.
홍쫄 10,
3줄 15,
화면이 들어갔어요.
홍쫄 2컷.
8, 7, 6.
검기보호.
바로 잡자.
잡아.
바로 잡아. 잡았어.
여기 이제 잡혔어.
오케이. 2초 차이.
아, 꽃이라 괜찮아.
<clears throat>
올려배기.
이동.
건막 썼어요. 원, 투, 뒷검기.
5회전 나와요.
4, 3, 2, 1, 얼꽃.
투.
다 타졌어요.
앞에
이거 밀어야 딜로
건막 썼는데, 아이고.
가세요.
건막 풀이어가지고.
아까 거기서 썼어. 아까 거기서 썼다고.
쿨 안 돌아?
안 돌지. 구막 됐었는데, 이동하다가.
줄 서세요.
아이고.
줄 빠지고.
끼연님 혼자 가셔야 돼요.
해결자 받았습니다.
쫄. 유라님이랑 둘이 가시면 되겠다.
어우.
검기보.
뒷검기. 5회전.
아!
네.
구막이었다.
잘못했다.
누가 왜 저기가 되는.
손 좀, 안 되나? 손?
저기 반대편인데
십자 건막 썼어요, 이번에. 들어왔어.
감사합니다.
원, 투, 찌르기.
남자님 손?
뒷검기.
안 되겠다. 이거 이동한다.
5회전이요. 유라님 다이, 유라님, 아, 없네요.
유연님만 쫄 잘 가시면 상관없어.
검기보.
그리고,
이거 제가 어글 먹을게요.
엄마,
제일 자신 없는 성과가
뭐야, 망치고 날라.
풍기박산.
뭐야, 나한테 와. 오!
어우,
이런? 끊었어. 끊기는 끊었어. 와, 왜 나한테 이게 날라오는 거야?
타이밍이 안 되네요, 이거.
검기요.
제 쪽으로 붙거나 하셨어야겠다.
오,
쫄지원.
아,
왔어요.
저기 하필이면 저기에서 나한테 날라오네.
써줘. 부활.
엄마,
나한테.
끝 안 나와.
검기 보고,
경기고.
끝났어요.
끝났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어건보호 남았다. 저 죽었어요. 예, 예.
파티원이 사망했습니다.
아,
벌 썼어요.
내가 가는 곳마다 가요.
아, 안 무기네.
수고하셨습니다.
스크린샷을 저장했습니다.
정복, 몇 회지?
수고하셨습니다.
화공 6번, 3번. 아, 건설 왔어야 돼.
5광,
<laughs>
3광.
나
삼광?
<coughs>
골련주 드실 분.
네, 07.
아이고, 안목.
골련주.
207.
서브속이죠?
7개야. 야, 여기 사람 있어.
1500 주세요.
아,
잠깐만요.
싸우자.
다음에 드세요. <laughs>
우리 쫀다, 우리 쫀다, 우리 쫀다.
암옥은 건사로 안 와서 다행이야.
이거 6번 드리고, 극동 6번 누구예요?
아,
카님 드린 듯.
여기라고?
저는 저번에 한번 먹어서.
나 못 봐.
섬광 5, 300.
아, 내가 지금 이 이어폰이 맨날 좌우로 바뀌어. 그래가지고 내가 잘
이거 유라님 드리고, 신공석 3개.
뭐냐, 고리통인데.
어,
3차.
너 고기라도 하나 더 타.
치명 회피네. 치명 뜨긴 했는데 명중 가뜩이나 하던데.
4, 3, 2, 1, 잘.
야, 들어가자, 이거. 출발해서.
아, 뭐야.
자,
쏘리.
여기 가자. 사람.